안녕하세요, 가을곰탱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랩핑지로 음, 잎봉투를 접어볼 거예요. 어, 잎봉투는 되게 흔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모두 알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하고 싶은 면을 어, 뒤집은 다음에 저는 이 하트가 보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을 접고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펼쳐서 한쪽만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한쪽만 대문 접기를 해주시고 이제 또 대문 접기 한 곳에 또 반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또 한 번 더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셨으면은 이 상태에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대문 접기 했던 대로 다시 대문을 접어주고 여기 아까 한번 접었잖아요. 이거에 맞춰 이렇게 뒤집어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 끝을 삼각형으로 삼각형이 보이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밤에 찍는데 찍고 있는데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우. 그리고 여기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기차 모양이랄까? 그런 모양이 나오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여, 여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 여 선에 맞춰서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한 다음에 여기 사이에 열로 끼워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끝났는데요. 이렇게 잎동, 잎, 잎봉투가 끝났어요. 접는 게 엄청 쉽고 간단하죠? 그러면 이상으로 가을곰탱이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